안녕하세요. 어, 저는 소그룹 담당 선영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상황에 따른 비대면 속회활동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특별히 어, 많은 어플들이 있지만 줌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속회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갖고 있는 갤럭시 핸드폰으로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서 줌이라는 어플을 검색합니다. 줌이라고 한글로 치시면 어, 이렇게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을 설치하시고 간단하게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시고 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새 회의를 누릅니다. 그리고 어, 비디오를 켜신 다음에 회의 시작을 누르면 되는데 저는 지금 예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비디오를 껐습니다. 회의 시작을 누르시면 이제 어, 보통 같으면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얼굴이 나오실 거예요. 얼굴이 나오고 이런 화면이 됩니다. 이때 이제 다른 분들을 초대해야 되는데요. 참가자라는 탭을 누르시고 왼쪽 하단에 있는 초대를 누릅니다. 그리고 초대 링크 복사를 누르셔서 또 한 번 초대를 누릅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에 어, 속회별로 단체 채팅방이 있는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편하신 분들은 메시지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으로 해서 이영숙 전도사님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영숙 전도사님이 이것을 이 메시지에 누르시면 이 회의 화면으로 들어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이영숙 전도사님이 대기실에 입장했다라고 뜨면 수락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리 속회원들에게 안내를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어, 음소거 버튼을 꼭 누르고 들어오시도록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음. 이렇게 화면을 한번 누르시면 음소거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음소거를 누릅니다. 그 이유는 어, 이 줌이라는 어플은 말하는 사람의 화면을 비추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말하면 막 이 사람 비췄다가 저 사람 비췄다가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 속회 인도자분들께서 인도하실 때에는 권사님 얼굴만 나올 수 있도록 다른 분들은 음소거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눔을 할 때 나눔을 하시는 분만 음소거 버튼을 끄고 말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표나 기도 제목 나눔이 끝난 이후에는 음소거 버튼을 끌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